손톱보다 훨씬 얇아요. 이 베젤 자체가.
와, 정말 얇게.
그리고 이렇게 하단에 조금 내려가 보시면은 여러분 이게 뭘까요?
네. 요게 뭘까요?
<laughs> 네, 이거는 사운드바가 아예 자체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네. 와.
와, 근데 여러분 지금 혹시 집에서 보시고 계신 분들 TV 한번 사운드바 어디서 소리가 나는지 보시면 보통 뒤쪽에서 소리가 나갈 거예요.
네. 어, 그쵸.
우리 TV에서 TV를 뒤에서 보는 게 아니고 앞에서 보는 건데 왜 도대체 소리는 뒤로 나가는지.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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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우리 이스트라는 그런 점까지, 작은 점까지 다 세세하게 여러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화질뿐만이 아니라 우리 풍부한 사운드까지, 네, 하실 거예요.
네. 네. 어, 그럼요. 여러분, 그쵸.
요즘에 우리 지상파 케이블 방송 많이 있지만 너무 바빠요, 현대인들.
네. 맞아요.
7시, 10시 이렇게 TV를 절대 맞춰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 항상 다시 보기나 아니면 요즘에 OTT 플랫폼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정말 봐야 될 게 너무 많아서 잠을 못 자는 그런 시대잖아요.
네. 굉장히 많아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 이스트라가 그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럼요.
화질뿐만 아니라 그 좋은 화질로 모든 걸 다 보시라고 다 넣어드렸고요.
네. 네.
우리 OTT 서비스 정말 유명한 거 뭐가 있죠?
넷플릭스.
아, 넷플릭스. 여러분.
요즘엔 디즈니, 유튜브.
디즈니 너무 좋.